어, 그럼 안 먹을게.
저는 안 먹어요. 나오세요.
어, 왜
어,
어디 가서 와인 먹자 하더라? 어?
야, 괜찮아. 여기서 살살 뛰는 건 괜찮아.
어디서
야, 신발 신어.
실내 잡은 것 같아, 이거.
야, 저 왠지 형아, 아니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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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어, 그거 뭐예요?
아니, 먹어봐.
네. 아, 아, 추워. 엉덩이, 야, 어이구.
이제 불에.
아이고.
좋아.
배고프긴 모양이다.
사지 주세요.
속상하지, 누나들만 하는 거라 하면은. 이게 나무가 타면서 이렇게
희한하게 지금 기름이 많은 것 같다, 느낌이.
음, 그래?
안녕하세요. 저는 제주초등학교 이 학년 구 반 이가연입니다. 어, 주한이라는데요. 함께 음, 캠핑을 갔는데 근데 너무 더워요.
진짜?
이제 주아씨 와보세요. 이제 주아씨가 얼마나 예쁜지 더 가까이.
어차피 집에 가서 다시 할 건데.
컴온. 자, 예쁘죠, 주아씨?
<laughs> 야, 아이, 들어, 찜으로. 됐다, 이제.
지금 두 명이 남는데. 제
뭐 응가했지?
갔다 올까?
아니, 음,
똥냄새 나는데? 말랐네, 미안해.
재한은 뭐예요?
왜 또 뛰어? 우와.
귀가 이상하지 않아? 어디가 귀가 없어졌어, 빨간 귀가.
눈 감아봐.
그치?
눈 바짝까지 뜨면 안 돼. 땡 하면 더.
응.
음, 땡.
어? 뭐야? 마술이네, 진짜?
닦아줘, 물로.
야, 발로 밟으면 어떻게 하냐?
아, 내가 발 쳤어!
돌이 어딨어, 친 돌이.
아, 여기 있네.
야.
오빠 다시.
왜 뜨거워?
난 성공.
뭐야?
눈에 있네.
윤재야, 나와 있어라.
환상의 짝꿍.
윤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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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 있어.
영혼의 단짝.
윤재야, 나와봐. 나와 있어.
날개 잡았어.
놀래. 놀래더라. 너무 가깝다. 재아랑 너무 가깝다.
가자, 가자. 뭐가 있어? 안 돼!
싸우지 않아. 싸우지 않아.
대장님, 출동하세요!
음. 출동.
출동하세요!
자, 모두 출동.
사랑해도 모자란 그대 나를 사랑한 그대.
아빠 다 먹을.
음.
이거.
아, 자, 하나, 둘, 셋.
네.
뿌이. 하나, 둘, 셋.
여기 봐야지, 재야. 춤추지 말고.
<laughs> 왜 진짜?
지화도 춤춰봐.
야, 야, 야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짠!
점핑해요.
사랑해요. 가자, 이제.
됐다, 조심.